커트하신 지 6개월 되신 거예요?
그냥 다듬기만 해. 커트한 게 아니라.
아, 다듬기만 좀 하신 거고, 일반적인 머리는 고객님은 이제 보브 스타일 이렇게.
네, 네. 네.
근데 얼굴이 더 동그래 보여요.
네. 네, 동그랗게 하는 거 싫어. 저 원래 단발 싫어했어요.
그렇죠.
네.
아니면 이걸 다, 이게 더 이쁩니다.
예, 예.
이게 아니면 이렇게 짜리몽땅해요. 뚱뚱하고 이 머리는 네이프를 길어줘야 돼요.
선생님 마음대로 하세요.
기장이 좀 길면 바로 뜨는데 이 기장이 좀 어설프잖아요. 색전 나눠서 여기만 90도 포인트 커트. 65도 위에 보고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. 뒷머리가 슬림해야 됩니다. 이렇게 머리 스타일 하나로 그 사람의 인생이 좀 바뀌었습니다. 이번에 목숨 봐봐. 안 예뻐요. 짜리몽땅해요. 가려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이 스타일에서 3개월만 지나면 딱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 나옵니다.
다 뒤에를 못 하더라고요.
단발 스타일은 앞머리랑 사이드 이어지게 이 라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. <laughs>
해본 중에서 제일 나아요. 집에 가면 몰라보겠네. 아유, 이런 영광이 있나요?
하나, 둘, 셋. 찰칵.